네, 오피셜트럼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오피셜트럼프 흐름이 상당히 좋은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오피셜트럼프 이 가격대 이상에서 마무리를 한다면 이제부터 그냥 모아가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그 이유를 말씀드릴 테니까 전략적으로만 잘 대응하신다면 우리가 이 오피셜 트럼프로 좋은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오늘은 단타코인으로 오르카코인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7월달에 스윙코인으로 에테나를 말씀드렸죠. 자, 뭐 진입가부터 매도가 모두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7월달 내내 상승하면서 1차 매도가까지 도달했고 2차 매도가를 좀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8월달에 스윙으로 들고 왔을 때 에테나보다 좋은 수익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스윙코인 하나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오피셜트럼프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게 되면 제가 이 기준을 삼았던 게 딱 명확했거든요. 어떤 거냐? 최근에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오면서 바닥을 잡았을 때, 바닥을 잡고 반등이 나왔을 때 여기서 딱 종가 마감을 했거든요. 종가 마감하고 나서 밀렸잖아요. 음봉이 나오면서 밀렸는데 결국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있어요. 어저께까지는 한 이 정도 수준에서 가격대가 머물렀었는데 종가 기준으로는 위로 올라오면서 추세가 하락에서 상방으로 완전히 되돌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이 선을 기준으로 잡았던 건 조정이 나온 이후에 양봉으로 회복했는데 여기서 음봉이 나왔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했다라고 치면 이 저점을 이탈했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아래꼬리, 그리고 한 번 더 아래꼬리 하면서 이 음봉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제가 봤을 때는 완벽한 바닥이 딱 찍혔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지만 가격은 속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거래량은 절대 못 속입니다. 자, 7월달 중순까지 들어왔던 거래량을 보시면 상승이 나올 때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왔는데 조정이 나올 때 계속해서 거래량을 줄여가면서 조정을 보여주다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오는 상태예요. 그만큼 이 구간에서는 매도세가 상당히 줄어들고 상대적으로 매수세가 받쳐지기 때문에 바닥이 형성된다라는 건데 손익비가 상당히 좋잖아요. 현재 시점에서. 자, 만약에 내가 이런 구간에서 뭐 최대 12,200원까지 내가 뭐 모아간다 라고 했을 때, 자, 저점을 이탈한다고 치면 마이너스 6%, 최저점이니까 최저점까지 마이너스 6%인데 여기서 올라갔을 때 전고점까지는 31%, 물론 이전 1차 매물대에서 비중을 줄여야 된다는 건 맞지만 최소 손익비가 마이너스 6% 대 31%니까 1대 5의 비율이에요. 자, 그렇다는 건 이 리스크를 감안하더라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하기 때문에 저라면 오피셜트럼프 지금 가격대 나쁘지 않고 12,200원 수준까지 천천히 분할 매수하신다면 다음 전고점 파동까지 충분히 발라먹을 수 있다 물론 이거 돌파하면 50%, 100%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한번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렸던 세부적인 전략에 대해서 잘 알아두신 다음에 대응하신다면 좋은 수익을 좀 챙겨보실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독자분들께 오르카 코인을 단타 코인으로 말씀을 드렸죠. 정확히 7시 56분에 말씀을 드리면서 대략적으로 1시간 정도 매수할 기회를 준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2차 매도가까지 약 12%의 상승을 보여줬죠. 자, 매일마다 단타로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치면 내 현금이 100만 원이 있다라고 치면 이걸 조금씩 계속 늘려가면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게 좀 따로 있죠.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7월 달에 스윙코인으로 에테나 코인을 말씀을 드리면서 진입가 480원, 그리고 매도가 1차 매도가까지 왔었는데 대략 80% 정도 상승을 보여줬죠. 7월 내내 상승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살짝의 조정 이후에 2차 매도가까지 달리기 위한 전조 작업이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에테나 코인을 잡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2차 매도가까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도 보시면 에테나 코인을 들고 가고 있어요. 지금 66% 정도, 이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제가 5% 높게 샀으니까 최소 70%, 정말 낮게 잡으셨다면 한 75% 정도, 이 정도 수익을 좀 챙기고 계실 텐데, 제가 말씀드리는 단타 코인들로 수익을 챙겨보셔도 좋겠지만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는 스윙으로 들고 가면서 수익률을 끌고 갈 수 있는 매매도 딱 하나쯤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왜냐면 우리가 단타를 하려면 에너지를 좀 소비해야 되죠. 자, 그 에너지를 좀 소비해야 되는데 저야 하루 종일 차트 보고 코인 시장 내용 좀 체크하고 이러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직업이 있으실 거고 본업이 있으실 거예요. 자, 저야 시간이 좀 많이 남지만 이렇게 직업이 있으시고 본업이 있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내가 들어가서 수익 낼 만한 그런 단타 코인들을 하루 종일 쳐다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매도가를 걸어두지 않는다면 살짝 올랐다가 빠지는 경우에, 그리고 또 빠지는 경우에, 이럴 때는 또 손절을 못해요. 왜냐? 내가 고점에 봤던 수익률이 결국에 이게 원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고점이 오지 않는 이상 매도를 안 하시게 됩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어요. 저도 예전에는 한 코인이 있으면 상승했을 때 이런 고점에서 매도 못해서 조금씩 내려올 때 이거 반등할 거니까 그냥 더 보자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결국에 매수가 이하로 떨어졌을 때에는 상승했던 게 너무 아쉬워서 절대 매도를 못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적정선에서 이탈되는 순간에는 이게 상승 탄력도가 꺾였구나 하면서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이거는 트레이딩 노하우인데 욕심을 부려서 좋을 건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매도하고 나서 더 가면 아쉽죠. 아쉬운데 자, 이렇게 내려갔을 때를 가져가면 수익을 챙기는 게 오히려 좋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구독자분들께 매도가도 미리 말씀드리고 있고 손절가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테나도 저도 1차 매도가에서 비중을 50% 줄이고 이 정도만 좀 들고 가고 있는데 조급해서 좋을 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8월 5일 날 스윙코인으로 하나 말씀을 드렸거든요. 새롭게 문자 주신 분들께도 계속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8월 5일 날 포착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에테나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상승세만 나왔지만 제가 이번에 8월 스윙코인으로 말씀드린 코인은 1차 상승 이후에 조정이 완벽하게 나온 다음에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소액이라도 담아두셔야 내가 50% 상승할 때, 100% 상승할 때 온전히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들이 100% 상승하냐? 그건 아닐 수가 있겠죠. 제가 에테나 코인으로도 결과로 보여드리고 있고 제가 지난번에 리플을 매수할 때에도 구독자분들께 저는 이쯤 되면 매수할 거예요. 한 일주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결국 결과론적으로 보여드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를 100% 믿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결과로 보여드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결과가 나쁘면 질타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거는 정찰병 정도로만 들고 가고 있다 보니까 수익률은 좋은데 수익금이 그렇게 높진 않죠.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고 해서 절대 따라하진 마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에테나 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오면서 우리에게 좋은 수익을 챙겨줄 이 8월 달의 스윙 코인 조금이라도 담아두시거나 아니면 코인명이나 매수가 이런 거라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결과로 보여드리는 사람이고 8월달 스윙코인도 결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코인을 좀 받고 싶다 이러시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스윙코인으로 에너지도 안 쏟고 스트레스 덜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다 이러시면 전우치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제 이름이니까 단타코인은 단타로, 스윙코인은 전우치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고, 단타라고 보내주셔도 제가 스윙코인 딱 알려드릴 거니까 시간대 상관없이 언제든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